자, 중학교, 아, 조약돌수학학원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이십사 쪽 문제풀이 할게요. 이십사 쪽. 자, 뭐 외심이라고 또 돼 있는데 X 크기 구하여라. 음, 얘는 또 볼게요. 지금 뭐 책에선 또 이렇게 연결했는데 연결하면 여기 오십칠 도, 여기 오십칠 도, 이십 도, 여기 이십 도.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성질 쓴 거야. 그러면 여기가 오십칠, 이십이니까 두 개 더하면 칠십칠. 자, 그러면 우리 지난번에 아까 했었죠? 아, 아까 지난번에 아니지. 나는 녹화 중이라서 지난번이었고 이십삼 쪽 문제풀이 해줄 때 다시 원 있고 중심 있을 때 요렇게 연결된 이게 두 배 관계였던 거. 그래서 여기가 방금 칠십칠 도였는데 이거에 여기가 두 배라고. 그래서 백사십, 백오십사 도. 그래서 X는 백오십사 도. 원 있으면 원 위에 이거 아까 지난번에 얘기, 아, 여기 있구나. 책에 있구나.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 원에서 배운 거 두 배 관계 요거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야. 외심이라서. 요거 잘 이용하면 X값 쉽게 구해지는 경우 많습니다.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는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는 다시 나한테 질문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십오 다시 일 번 보시면 음 뭐야? A 더하기 B 구하라고? 이것도 쉽지. 자, 여기가 이십육 도고 얘가 백삼십 도. 외심이야. 그럼 세 변의 길이 똑같아요. A하고 B하고 같은 거야. 아, 아니구나. B는 여기구나. B는 여기. 조심해야 되겠네. 그럼 여기가 이십육 도면 여기도 이십육 도. 그럼 두 개 더하면 오십이 도. 그럼 백팔십에서 빼면 백삼십, 백이십팔 도. 그럼 여기는 백이십팔 도예요. 그럼 여기가 백이십팔 도니까 B는 그거의 절반. 그치? 요성질 써서 절반. 그러니까 백이십팔 도의 절반이니까 B는 육십사 도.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아까 백이십팔 도였나? 그럼 두 개 더하면 요거 백삼십하고 백이십팔 도 더하면 이백오십팔 도. 삼백육십 도에서 빼면 음, 백이 도. 그럼 여기가 백이 도네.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백팔십에서 백이 빼면 칠십팔, 반으로 나누면 삼십오, 삼십구. 그래서 여기가 삼십구, 삼십구. A는 삼십구 도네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구십, 백삼 도, 백삼 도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십오 다시 이 번. 각 B의 크기 구하는 거야. 에이오비, 에이오비, 비오씨, 씨오에이. 그러니까 여기 각도, 여기 각도, 여기 각도의 비율이 이 대 삼 대 사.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아, 아까가 아니지 또. 전 문제풀이에 이 케이, 삼 케이, 사 케이라고 두고 하라고 했었지. 그래서 여기 각도가 이 케이면 여긴 삼 케이, 여긴 사 케이. 세 개 더한 게 얼마? 삼백육십 도. 그러면 구 케이는 삼백육십 도. 구로 나누면 K는 사십 도. 그래서 K가 사십 도니까 얘는 팔십 도, 백이십 도, 백육십 도. 다시. 근데 여기만 쓰면 돼. 그래서 백육십 도. 그러면 여기랑 여기는 절반 관계. 그러니까 백육십이니까 여기는 팔십 도. 끝.
그 다음 십오 다시 삼 번 보시면 십오 다시 삼 번 보시면 이번엔 또 x 구하래. 자, 얘는 또 외심이야. 그러면 여기 각도, 여기 각도, 여기 각도 뭐 다 똑같은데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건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냐면 반 잘려서 원래는 여기 각도가 똑같지 않아, 외심이라고 해서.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외심으로 잘린 부분이 요랑 얘랑 합동이니까 여기 각도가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팔 도, 여기도 이십팔 도. 얘가 이십팔 도면 여기도 이십팔 도. 그럼 이렇게 자르면 여기도 이십팔 도. 그치? 그 다음에 얘가 오십육 도면 여기는 그거 두 배. 여기 여기 두 배. 아까 여기 썼던 거. 아이고 아이고 안 보이네. 음, 다시. 초점이 안 맞았네요. 다시. 자, 얘가 이, 원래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외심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연결한다고 해서 여기 각도나 여기 각도가 같은 거야. 이등변이라서. 근데 지금은 여기 길이 같다는 표시가 있죠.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합동이야. 그래서 여기 이십팔 도, 이십팔 도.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증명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십팔 도, 이십팔 도. 그럼 여기도 이십팔 도. 이렇게 자르면 여기도 이십팔 도. 그래서 음, 이십팔 도고 그 다음에 얘가 백오십육 도니까 요 조건에 의해서 여기가 오십육 도면 그거의 두 배, 여기는 백십이 도가 될 겁니다. 요 두 배, 백십이 도. 그러면 백팔십에서 백십이를 빼면 팔십, 칠십, 육십, 육십팔 도. 반으로 나누니까 여기 삼십사 도, 삼십사 도. 그럼 아까 여기 몇이라고? 이십팔. 여기 몇이라고? 삼십사. 두 개 더하면 오십, 육십이 도가 되겠죠. X값은. 음, 간단하죠? 아니면 뭐 다양하게 풀어도 돼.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 아까 여기 이십팔 도, 이십팔 도라고 했지? 그러면 이십팔, 이십팔이니까 두 개 더하면 오십육. 그럼 백팔십에서 오십육을 빼면 백이십사 도. 여기가 백이십사 도야. 요렇게 큰 삼각형에서. 그러면 여기가 백이십사 도니까 이거의 절반이 여기죠. 육십이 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어차피. 그래서 공부 좀 잘 해주세요. 다양하게. 본인한테 편한 방법 한 가지로만 공부해도 돼요. 자, 그 다음 십육 번 보시면, 자, 이번엔 내심이네. 내심, 여기서부터 내심인가 보다. 자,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 내심의 특징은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우리 삼각형이 있을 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게 내심이에요. 그리고 내심의 특징은 내심으로부터 각 변까지의 수직거리, 수직거리, 수직거리가 똑같은 이렇게 내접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수직거리가